2019년 12월 28일 죄 없는 아기 순교자들 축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저는 특별한 방법으로 당신에게 청합니다. 매번 저는 당신의 도움을 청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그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제 마음이 당신의 사랑에 응답하게 해 주십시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이 문장을 글에서 볼 때마다 어떠한 경이로움, 자유에 대한 놀라운 감정이 제 안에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주님, 당신께서는 잠들어 쉴 수 있는 밤을 제게 주셨습니다. 제가 깨어날 때에 저를 향한 당신의 선하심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제가 당신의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박사들이 돌아간 뒤 꿈에 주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내가 너에게 일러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헤로데가 아기를 찾아 없애버리려고 한다. 요셉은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가서 헤로데가 죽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내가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내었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그때 헤로데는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크게 화를 내었다. 그리고 사람들을 보내어 박사들에게서 정확히 알아낸 시간을 기준으로 하여 베들레헴과 그 온 일대에 사는 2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모조리 죽여버렸다. 그리하여 예레미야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라마에서 소리가 들린다. 울음소리와 애끓는 통곡소리. 라헬이 자식들을 잃고 운다. 자식들이 없으니 위로도 마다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은 참담한 비극의 이야기입니다. 요셉과 성가정에도 천사의 메시지는 낯선 나라로 야반도주하여 난민으로 살아가라는 불행한 소식이었습니다. 오늘날 다른 나라에서 발생하는 난민들을 생각해 봅니다. 그들에게 견딜 힘을 주시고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것이 있으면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기를 주님께 청합니다. 중동 지역, 옛 거룩한 땅이 현대에는 유다인과 아랍인들 간의 가장 처참한 전쟁의 땅이 되고 있습니다.
그 기나긴 전쟁의 기간 동안 죽은 아이들을 앞에 놓고 통곡하는 어머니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도 그곳에는 보다 신식인 무기를 이용한 전쟁이 해결책이라는 망상에 빠져 여전히 서로 죽고 죽이고 있습니다. 그곳에 평화가 찾아오기를 기도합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이 기도 자료를 들어오면서 선물 받았던 영감과 주님과 함께한 시간에 감사드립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